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태양의 힘으로 움직이는 솔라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유가 고갈되면 어떻게 될까요? 석유는 무한정 있는 물질이 아니에요. 언젠가는 고갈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 이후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국가별로 석유 소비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우리나라는 아홉 번째로 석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구 등이니까 엄청 많은 양을 쓰고 있는 거겠죠. 석유를 어디에 이렇게 많이 쓰고 있을까요? 대체로 산업이나 차량, 그리고 선박, 비행기에 쓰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개선의 여지를 찾는다면 유한한 물질인 석유의 고갈에 대비하는 동시에 환경적인 측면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이산화탄소나 질산산화물 등이 기후변화의 원인이 된다고 했는데 지구 바깥에 이산화탄소, 메탄, 산화이질소 등의 물질이 층을 만들어서 지구에 들어온 열이 많이 못 나가게 만드는 그런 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가 점점 더워져서 기상이변도 생긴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석유의 사용량을 감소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자동차의 측면에서만 보면 연비 개선이 주요 과제입니다. 연료를 조금 쓰고 더 멀리 갈 수 있는 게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에코 드라이빙이라는 걸 말씀드릴 텐데요. 이건 기술적인 측면이라기보다 운전자의 습관, 차량 관리, 도로 개선 등에 초점을 맞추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정체 구간을 미리 파악해서 한적한 도로로 안내한다는 겁니다. 트렁크를 비워서 가볍게 한다는 건 차체의 무게를 줄여서 연료 사용을 줄인다는 거예요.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진의 효율이 향상됐다라는 말은 적은 연료로 더 많이 갈 수 있게 됐다는 거겠죠. 천팔백팔십육 년 영 점 팔 마력이었던 자동차가 어느새 팔십 마력이 되고 이천십삼 년에는 삼백삼십사 마력이 됐습니다. 계속 연비가 개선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자동차의 무게를 감량해서 연비를 개선할 수가 있어요. 자동차 무게를 칠십 퍼센트만 줄여도 연비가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백 킬로그램을 감소했을 경우에는 영 점 팔팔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철이 아니라 탄소 섬유를 이용해서 만드는 기술이 나왔다고 하고요. 철보다 가볍지만 강도는 여섯 배나 더 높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달리는 자동차 속에서 창문을 열고 손을 내밀었을 때 공기의 힘 때문에 손이 뒤로 젖혀지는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우리 강아지들이 얼굴을 내밀었을 때는 이런 재미있는 모습이 되겠죠. 그만큼 공기의 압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신칸센 열차의 외관도 이렇게 뭉뚝했었는데 점점 뾰족하게 공기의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모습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물총새 부리의 모양을 모방했다고 합니다. 자동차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때요? 자동차들도 거의 유선형에 가까워서 공기 저항을 덜 받는 모양으로 바뀌고 있죠. 석유 사용량을 줄이려다 보니 이번에는 석유를 대신할 다른 연료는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전기가 연료인 전기 자동차를 에디슨이 백여 년도 전에 개발했지만 배터리의 용량이나 충전 시간의 문제 때문에 상용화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적인 한계를 극복해서 전기차가 각광받는 시대가 왔습니다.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화석연료와 전기 배터리가 함께 이 한 차를 움직이게 하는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있어요. 그런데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완전한 혁신이라고 보기에는 배터리가 보조 동력 공급원으로만 활용되기 때문에 연비를 개선하는 데만 효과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들어 볼 태양의 힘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여기 이 차는 우스꽝스럽기는 하지만 태양열의 힘으로만 움직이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태양전지의 원리는 어떻게 될까요? 아래 부분에 반도체가 들어있는데요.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라고 합니다. 이 반도체들은 전자를 잘 내어주고 잘 받는 성질이 있어요. 전자의 이동이 전류를 만들어내고 그걸 우리가 쉽게 전기라고 하죠. 태양전지판의 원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천팔백칠십삼 년 최초의 태양전지는 효율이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천구백오십사 년에 가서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효율을 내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구 퍼센트까지 발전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현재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고효율 태양전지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주선에 쓰이는 태양전지판은 이것보다 훨씬 높은 오십 퍼센트의 효율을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용화가 되려면 극복해야 할 부분이 많아서 현재 상용화되고 있는 태양전지의 효율은 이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은 실리콘을 기반으로 하는 태양전지판이었고요. 이번에는 다른 방식의 태양전지 개발이 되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연료 감응 태양전지입니다. 이건 식물의 광합성을 모방해서 만들어졌는데 색깔도 투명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휘어지기도 하고 페인트를 칠하듯이 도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문에도 붙일 수가 있고 심지어 그림 속 자동차의 지붕만이 아니라 차체 전체가 태양열 전지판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우리가 만들어 볼 솔라카를 설계해 볼까요? 태양은 아침에 떠서 저녁에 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위치가 바뀌죠. 그래서 태양전지의 각도를 조정할 수 있으면 효율이 더 높아질 것 같아요. 또 모터의 회전력을 바퀴까지 온전히 전달하는 부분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 태양전지의 효율을 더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추가적으로 고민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 태양이 안 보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을 대비해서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기술들도 한번 고민을 해볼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자동차가 속력을 더 잘 낼 수 있도록 가볍기도 해야 합니다. 방금 말한 부분들을 고려한 솔라카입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자동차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차체를 투명 아크릴판을 이용했어요. 태양 전지판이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만들어진 전기가 바퀴까지 잘 전달되도록 톱니바퀴를 이용했어요. 마지막으로 축전지를 달아서 빛이 없는 곳에서도 차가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했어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먼저 모터를 차체에다 장착하겠습니다. 모터에 고깔 모양의 캡을 끼우고요. 그 다음 작은 톱니바퀴를 끼우겠습니다. 너무 깊숙이 들어가도 안 되고 너무 끝에 있어도 안 되니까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세요. 이 부분은 나중에 큰 톱니바퀴랑 맞물렸을 위치를 조정하면 되니까 지금은 크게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차체에다가 모터를 장착할 텐데 이쪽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모터에 있는 전선 두 가닥을 여기로 통과시켜서 안쪽으로 빼내겠습니다. 차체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 아크릴 플라스틱 차체로 만들었는데요. 이게 좀 약하다 보니까 너무 세게 누르면 부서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주의하면서 모터를 고정시켜주세요.
이번에는 태양전지판에 커넥터 하우징을 끼울 거예요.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태양전지판에서 만들어진 전기가 바로 모터로 가지 않고 축전기에 저장하기 위해 거치는 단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비닐 커버를 뜯어내고 여기에 보시면 전선이 네 가닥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닥의 끝부분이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커넥터 하우징에 꽂으면 됩니다. 위치는 상관이 없으니까요. 상대적으로 구멍이 큰 부분에 갈고리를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꽂아주겠습니다. 스위치를 한번 볼까요? 스위치는 이미 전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전선을 안쪽으로 통과시킨 다음 꾹 눌러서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태양 전지판도 이 전선을 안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뒤집어 보면 아래쪽에는 빨간색 전선 두 가닥, 그리고 검정색 전선 네 가닥이 내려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선을 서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전지판에서 나온 빨간색 전선과 모터에서 나온 빨간색 전선을 서로 피복이 벗겨진 부분을 X자로 교차시킨 다음 꼬아줍니다. 그리고 절연 테이프를 사용해서 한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모터에서 나온 검정색 전선 하나와 스위치에 있는 검정색 전선 하나를 서로 꼬아서 연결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 정도 꼬아주고요. 절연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나머지 전선들도 서로 연결해서 절연 테이프로 감아주겠습니다. 다음으로 차체를 다시 뒤집습니다. 너덜너덜 움직이는 태양 전지판을 이 장치를 이용해서 고정하겠습니다. 태양 전지판을 움직이게 하는 장치인데요. 양면 테이프 두 군데 다 벗긴 다음 위치를 잡겠습니다. 네모나게 패인 곳에 붙여주고요. 태양 전지판의 가운데에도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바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쇠막대 두 개에 여러분 실험 키트 안에 있는 조그만 검정색 플라스틱 튜브 같이 생긴 게 있을 거예요. 이걸 꺼낸 다음에 먼저 자리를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투명한 링도 바깥쪽에 끼워줍니다. 그 다음 바퀴축을 장착해야 될 텐데요. 차체 아래쪽 안에서 바깥으로 밀면서 위치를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 튜브를 이용해서 위치를 다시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체 밖으로 나온 쇠막대의 길이가 비슷하도록 잘 조절해주세요.
이 튜브가 너무 바짝 붙게 되면 바퀴가 잘 안 움직일 수 있으니까 튜브는 위치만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작은 톱니가 있는 쪽에다가 큰 톱니를 맞물려 끼우도록 할 텐데요. 먼저 밖으로 나온 쇠막대에다 투명한 링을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튜브를 끼워줍니다. 이때도 차체랑 바퀴가 너무 밀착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톱니바퀴를 맞물리게 끼우겠습니다. 이제는 바로 바퀴를 꽂기만 하면 되는데요. 양쪽에다가 밖에서 안으로 밀듯이 힘을 줘서 장착합니다. 마찬가지로 뒷바퀴도 장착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깃발을 만들겠습니다. 투명 플라스틱 봉에 파란색 고무 튜브를 끼우고 스티커를 접어서 붙입니다. 그리고 차체에 꽂으면 완성입니다. 선생님이 있는 곳은 실내이기 때문에 빛이 없어요. 그래서 태양을 대신할 장치를 이용하겠습니다. 태양전지에다가 불빛을 갖다 대면 차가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빛이 없는 곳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이때 필요한 게 축전기입니다. 날씨가 흐려도 태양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도록 축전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축전기를 장착하기 전 스위치가 꺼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게 축전기인데 플러스 극은 긴 다리, 마이너스 극은 짧은 다리예요. 아까 전선을 커넥터 하우징에 꽂을 때 상대적으로 큰 구멍에다가 꽂았죠? 축전기는 작은 구멍에 꽂아야 합니다. 먼저 축전기의 긴 다리를 빨간색 전선 쪽에 꽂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짧은 다리를 검정색 쪽에 꽂습니다. 빛을 비춰보면 이제 에너지가 바퀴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축전기에 모이게 됩니다. 에너지가 잘 축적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제 자동차가 빛이 없어도 방금 저장한 에너지로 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솔라카는 작동 방법이 두 가지예요. 축전기 없이 햇볕에 노출됐을 때 바로 주행하는 작동 방법 일, 빛이 있는 곳에서 충전한 에너지를 사용해서 주행하는 작동 방법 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축전기의 위치를 한번 잡아볼까요? 솔라카였습니다.